어, 이거야. 아, 이거 쫄볶이. 어, 이거, 이거 우리 진짜 엄청 좋아하는 거.
안녕하세요. 마담플라잉입니다. 오늘은 마담플라잉의 잇 템 이 탄 노브랜드 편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저는 평상시에 노브랜드를 자주 이용하는데 마담플라잉이 많이 사는 노브랜드 제품들, 그리고 갑자기 집에 손님들이 오셨을 때 예쁘고 맛있고 간편하게 차릴 수 있는 음식들 몇 가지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음, 우선 분식류. 이 치즈 쫄볶이는 저희 첫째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떡볶이랑 같이 먹기에 너무 맛있는 찰진 순대, 온 가족이 좋아하는 쫀득한 치즈 스틱, 크리스피 새우 오징어. 여기에 꼬치가 다 들어가 있어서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크림새우, 칠리새우 많이 사시잖아요. 노브랜드 크림새우 유난히 달콤하고 더 맛있어요. 그리고 저는 노브랜드에서 빵 그때그때 사다가 잘 먹는 편인데요. 어니언 모닝 베이글. 요거 토스트기에 반 잘라서 금방 데워서 먹으면 진짜 꿀맛이에요. 크림치즈 곁들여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그 외에 어, 저희 가족들에게 항상 필요한 우유들 매번 사는 편이고, 이건 아이들이 좋아해요. 딸기 우유. 가끔 세일할 때가 있거든요. 지금 어, 유통기한이 이틀 남았는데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천백육 원. 괜찮죠, 가격? 아이들과 제가 좋아하는 패션 후르츠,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새콤달콤 맛있어요. 마담 플라잉의 유튜브를 많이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아이들 간식으로 빵을 좀 자주 해주는 편인데, 어, 오이 맛살빵에 꼭 들어가는 요 두 가지 소스, 이것만 있으면 정말 맛있는 맛살빵이 완성이 됩니다. 이거는 둘째가 가장 좋아하는 거거든요. 생낫또. 아니, 제가 뭐 야채 코너나 이런 데 가서 막 장을 보고 있으면 항상 가지고 오는 둘째의 최애 음식입니다. 오늘 장 본 게 오만 삼천사백십 원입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많이 산 것 치고는 가격은 괜찮은 편이죠. 이제 저와 함께 맛있게 예쁘게 한번 차려볼게요. 한번 가보실까요? 마담플라잉.
몇 개 먹을 거야, 치즈 스틱?
여덟 개. 숫자 팔 좋아?
열 개. 백팔십 도에 오 분. 잠깐만, 이거 같이 튀기면 되잖아. 같이 튀기자. 크림새우 같이 튀기면 되지. 음. 오늘 칼로리가 높으니까 기름은 뿌리지 않고 그냥. 기름이 많아서 기름을 안 넣어도 돼요. 다음 요리는 치즈 쫄볶이. 다른 유튜버들은 하나하나씩 하던데 나는 성격이 급하니까 동시에. 아, 뭐가 들어있나 한번 볼까? 떡볶이 떡, 소스, 마지막에 뿌려서 먹는 치즈, 그리고 쫄볶이 면 이렇게 있습니다. 설명서대로 그대로 따라해서 만들면 맛있는 치즈 쫄볶이가 완성이 됩니다. 쫄볶이 떡 넣고 십 분. 어, 뜨겁겠는데? 우와, 뜨겁다. 뜨거. 여보, 이거 하나 먹어볼래? 괜찮아?
맛있다.
됐어? 나도 하나 먹어볼게. 아, 뜨거. 음! 쫄쫄 봐봐. 응. 아, 뜨거! <laughs> 뜨거. 우리 솔솔.
주님, 은혜로이 내려주신 이 음식과 저희에게 공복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빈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잘 먹겠습니다.
응.
와!
엄마는 순대를 어, 안 돼?
안 잡혀져.
떡볶이 찍어서 먹을 거야. 너 이제 젓가락질 배워야 되나? 음,
이렇게 되는데.
음, 왜 이렇게 하얘? <laughs>
조용히 하세요. <laughs> 비밀.
우와, 잘한다. 할 수 있어. 해봐.
아이.
찝어봐, 아니면 젓가락으로.
아니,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아, 기다려봐.
역시 엄마는 매콤한 떡볶이야.
기다려.
진짜 맛있어. 음, 우와, 치즈 좀 끊어줘, 진아야.
음, 그럼, 그럼.
전 손으로 해서 여기서 잡아볼게.
음, 완전 맛있겠다.
음.
잡았다!
<laughs> 어! <laughs> 얘나 어떡하니? 초등학교 가면 이제 젓가락 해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너무 맛있다. 크림새우.
얘나 근데 빨간색 진짜 좋아한다.
응?
안경도 빨간색이고 옷도 빨간색.
크림새우, 크림새우.
엄마 이거 해놨어. 너 좋아하잖아.
음.
와, 옛날 저기 올라왔다.